안녕하세요, 게임마스터_BS입니다. 오늘은 패배부활전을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일단은 아래쪽이 4조, 위쪽이 2조입니다. 현재 파이퍼 보드가 맞고, 그리고 4조는 팽과 에드고를 골랐네요. 파이퍼 아빠. 지금 오른쪽으로 침투합니다. 현재 지금 서로 견제만 하고 있는데요. 오, 에드고 들어가고 보 아웃. 참고로 인원수가 부족해서 현재 2가 되었습니다. 빠질 뻔했습니다. 그리고 또 궁, 보 아웃. 오팽 궁극기 찼습니다. 보 뒤에 설치, 에드가 회피 쳐주고, 보 아웃, 파이퍼 아웃. 이러면 지금 2조가 너무 불리한 것 같아요. 지금 현재 9대 0입니다. 5팽, 파이퍼 아웃, 보 아웃. 오, 에드고 아웃시키고, 그리고 또 파이퍼도 아웃시킵니다. 이제 곧 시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 상태로는 이기기 힘들어 보입니다. 결국은 4조가 2조를 꺾고 이길 것 같습니다. 오, 파이퍼까지 킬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4조의 승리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4조와 5조가 붙을 예정입니다.